아!
와!
나 머리 묶었다!
여러분, 저 앞머리 내렸어요.
아,
어때요?
뭔가 부끄러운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멤버들 어때요 다?
저는 오늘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죠?
네.
오늘 인기란 만큼은 유하민.
아민.
네.
저희 막내가 앞머리를 이렇게 다 까버렸어요.
아니 이 친구가 항상 가운데 모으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았나 봐요, 형 때문에.
근데 다 깠는데 하나 또 내렸어. 하나 또 내렸어.
포인트죠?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예요.
아니, 노아가 얼마나 괴롭혔으면.
얼마나
그래, 견디기 힘들었어.
이걸 얼마나 했으면은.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제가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아무튼 좀 해볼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잠시만요.
네.
오케이. 네, 저희 가장 최근 앨범 타이틀이었던 대시 보여드렸는데요. 콘서트에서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머리 스타일을 바꾸고 보여드리는 건 처음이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아까 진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음악이 안 들렸어.
맞아.
나 그래서 나 틀릴 뻔했잖아 아까.
이 아드레날린이.
나 진짜 틀릴 뻔했어.
아니 저 웃을 뻔했어요.
네.
왜요?
너무 좋아해 주셔서 그냥 바로 해주는 게 아니고
<laughs>
아니, 앞에
여기 앞에 분!
괜찮으세요?
아, 예.
아니,
아 진짜 아까 잡으셨 무대 하다가 봤거든.
무대라는 그래서 여기를 계속 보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아까 저 이거 이렇게 하다가 봤는데 잡고 계셔가지고 여기서 아 이렇게 할 뻔했어요 아까.
쳤나? 여기 모자 쓰신 분.
네, 정말 무대에서 내려갈 뻔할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랐.
진짜 대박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곡에 새로운 퍼포먼스가 추가가 됐단 말이죠.
네네네.
맞아요.
추가됐어요.
자, 우리 뗄라지 하민 씨가 직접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대시라는 곡을 이렇게 콘서트
하민 씨가 말만 하면 지금
맨날 터진다 진짜 말만 하면. 나 이제 오빠 해도 되는 건가?
아, 아직까지 오빠 아니었어요?
아직 아니었어요.
아, 아직 아니었구나.
아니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대시 무대를 좀 이렇게 힘줘서 좀 파격적으로 공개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좀 이런 아크로바틱한 이제 군무도 제가 이렇게 제안을 했고
맞아요.
네.
또 네, 태권완료분들과 이렇게 한 무대를 꾸몄고 그리고 팀세인 우리 댄서분들과 이렇게 무대를 멋있게 꾸며봤는데 멋있었어요?
네.
너무 살 말이 필요가 없죠.
칼리고 칼리고 좋아해요?
아니, 칼리고님이 <laughs> 멋있으시던데요?
아니, 나보다 좋아해요? 근데 멋있긴 해.
아, 멋있긴 하죠. 칼리고님이 와, 장난 아니에요.
멋있긴 하지.
<laughs>
네, 저 또 이제 헤어만큼이나 이제 또 숨겨놓은 필살기 하나 있어요.
네.
아, 그죠.
네, 저희 플레이의 밴드를
네.
야!
소개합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야.
야,
야.
Make some noise!
저희가 또 이제 밴드분들과 같이 합을 맞추는 데 있어서 한참 전부터 정말 호스트하기 한참 전부터
네, 네.
하고 싶어 했죠.
또 합을 맞추면서 연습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언제부터였죠?
언제부터 했지? 여름 기억도 안 나요.
나 저 기억도 안 나요.
언제지?
저희
몇 월이지? 4월이에요. 그래 약간 쌀쌀할 때였어.
처음이 네, 쌀쌀할 때.
예. 쌀쌀할 때.
반팔 입으면 추웠을 때.
그때부터 해가지고 그때 합주실 가서 계속 좀 이런 식으로 가면 어떨까요? 그래서 회의하고 얘기하고 하면서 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너무 지금 반응도 좋고 우리 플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사실 저희도 근데 밴드 경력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
저 성우의 그 시절 때 우리 멤버들 기억에 남는 멤버.
당신이 저 드럼 연습할 때 시끄럽다는 거예요.
아, 그 기억이 남을만 하다.
진짜 지금까지 아직도
아 이거 상처로 남은 거 아니에요?
아니, 예준이 형이 조금 더 기억해.
<laughs> 상처받았죠, 예준이 형님.
왜냐면은 <laughs> 형은 그래도 약간 웃으면서 말했어.
네. 장난식으로 했지.
예준이 형은 근데 아예 말을 안 하고 돌렸잖아요.
진지했죠. <laughs> 말 안 했어요? 아, 스피커를 돌렸죠.
스피커를 돌렸잖아요.
예.
행동으로.
<laughs> 네.
<laughs> 이거는 야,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이거는
아니에요. 아니 그때 드럼 연주에 진짜 진심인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사운드를 들으면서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리더답게 해준 거죠.
예.
저희를 대변해서.
그치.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때 밴드 드럼 연주
그죠, 그죠.
맞아요.
실력이 늘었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 많이 늘었죠. 형 덕분이에요.
감사한 거예요. 네. <laughs>
맞아요. 또 유교 하면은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블라코 네, 팀 여러분들 처음 만났을 때
아.
야,
그때가 이제 떠오르는데 와, 지금 너무 더 예뻐져서 왔어요.
그니까.
네.
누가 이렇게 이뻐요?
아니 나는 우리 플리가 이렇게 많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그니까.
그러니까 믿어, 믿어. 봐봐, 형, 봐봐.
그러니까 지금 보고 있어.
보니까 느껴진다.
이거 꿈 아니죠?
진짜
꿈 아니죠 이거?
네, 네, 꿈 아니야.
어? 꿈 아니지? 오케이, 알았어.
꿈이라면 진짜 좋은 꿈이네요.
갑자기 이렇게 사색에 잠긴다고?
아, 시 한 편을 읽은 것 같은데요?
뭐야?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저 텐션 좋아요, 텐션 좋아요.
너무나도
좋아요.
네.
아름다운 꿈이네요.
야, 좋다.
네.
아, 꿈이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꿈 같은 현실이라는 거.
현실이 됐어.
현실이 됐어.
아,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꿈 같은 무대에서 저희 밴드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같이 함께 하니까 너무 색다른 기분인데요. 자, 이제는 다음 무대를 보여드릴 시간이 또 되었죠.
왜?
자, 다음은 우리 플리랑 혹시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가고 싶은데요?
뭐 어딜 가면
저 일단 플리 곁으로 좀 가까이 가볼까요?
가고 싶은데?
야!
아, 오늘 굉장히 오빠 나와요.
아니.
오늘 하민 오빠예요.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알았죠? 알았어, 가만히 있을게.
봐봐.
오빠는 원래 오빠라고 안 해요. 맞긴 하죠.
일단은 좀 들어봅시다. 어디 갈까요?
좋아요.
자, 뭐 바다도 있고요.
우리 플리 얼굴 한번 봅시다.
어디 가고 싶어요?
어디요? 저는 솔직히 가고 싶은 데 있어요.
뭔데요?
여기?
네, 저는 여기
뭐예요?
아니, 들려가지고요, 여기서.
네, 저는 여기서 이제 좀 가까운 곳에 이제 퀘인스포드랑 가까운 그 롯데월드.
네네. 네.
아!
롯데월드요.
공부 많이 하셨군요.
네. 네. 롯데타워 옆에 롯데월드.
롯데월드요?
네.
지금 다 데려갈 수 있어요? 확실해요?
다요?
네.
야, 이거 자유상품권 끊으면 이거
다요? 롯데 관계자 여러분들 기다리고 계십니다.
갑자기 롯데 관계자. 자, 일단은 그러면 가고 싶은 곳이 많으니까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꺾어!
꺾어! 꺾어! 꺾어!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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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어디로 어디로 꺾어?
꺾어보자.